근데 저번에 차 의원님이 말씀을 한번 해주셨는데 리버풀의 클롭 감독이 이제 클롭의 냄새가 좀 난다. 팀적으로.
리버풀이 이 전임 감독 그 브랜든 로저스 감독하고 이 클롭 감독하고 쌓은 승점이 비슷한 시기에 거의 같아요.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리버풀이 굉장히 강팀이 된 것 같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내실은 그렇게 차이가 사실 없다는 문제 때문에 어 이거 겉으로만 화려해지고 결국 내실은 챙기지 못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사실 나오거든요.
네.
이런 것들도 사실 또 어떻게 보면 리버풀한테는 클롭 감독에게는 자극제가 될 수도 있어요.
네네.
이게 사실 맨유가 아니라 다른 팀이라면 어 번리?
네.
뭐 이런 팀한테 잡히겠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할 텐데 이게 맨유잖아요.
네네.
네.
굉장히 출혈 그런 터프한 경기가 될 것 같고 부상자들 또 한두 명 나오고 퇴장자 한 명 나오고
네. 음.
네.
저는 맨유 한 명 퇴장 봅니다.
아, 그러면 리버풀의 몇 대 몇 승을 보시나요?
어, 디테일하게 나오시네.
이 대 일.
이 대 일?
음, 쉽진 않을 거예요.
아, 쉽진 않은 아주 팽팽한 경기.
음. 홈에서는 이 대 일만 이기자.
이 대 일만 이기자.
네, 이 대 일.
이 리버풀이 만약에 이 대 일로 이긴다면 맨유로서는 좀 타격이 세겠네요. 왜냐면 지금 뭐 패가 없기 때문에.
아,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이제 맨유랑 맨시티 지금 벌써부터 이제 이 강 체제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렇게 되려면 맨유 입장에서는 승점을 안 잃어야 돼요.
네.
최대한.
그렇죠, 그렇죠. 최소한 일 점이라도 가져가야죠.
그래서 이렇게 빅클럽들이랑 이제 붙을 때는 맨유가 어떻게 해서든지 지지 않는 경기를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다른 팀들보다 더 이제 임하는 각오가 더 셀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리버풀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예, 리그 우승, 리그 챔피언 탈환을 위해서 아마 맨유가 총 공세로 나갈 것 같아요.
네. 아, 요 레즈 더비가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이번 시즌에서 처음 맞붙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게 흐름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 이기는 팀이 다음 경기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
그리고 뭐 어차피 공평해요. 양 팀이 다 지금 챔피언스리그 뛰고 있고
네.
네.
체력적인 부담은 서로 똑같은 경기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는 홈팀이 조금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지금 두 팀 다 보면은 가장 날카로운 창이 지금 새로 들어온 선수들이거든요.
네.
예, 지금 살라 선수 분위기 좋고, 루카쿠 선수 지금 분위기 좋고, 그래서 이 선수들이 이제 어떻게, 어, 해내느냐가 아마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러면 여기는 키 플레이어로 루카쿠를 보셨고 리버풀로는 살라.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물론 이제 쿠티뉴라는 에이스 역할이 있지만 쿠티뉴보다 지금 조금 더 공격적으로 이제 가담하는 게 이제 살라 역할이다 보니까, 예, 아무래도.
음. 얘기를 들어보자면 리버풀이 승리하려면 일단 키 플레이어는 수비진이 되겠네요. <laughs> 수비진이 실수를 안 해야.
네.
네, 네.
뭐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죠. 저는 오히려 사디오 마네가 만약에 부상을 당하지 않고 나온다라면 마네가 키 플레이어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아.
살라는 아직까지는 좀 정교한 맛이 떨어져요.
네.
지금까지는 리버풀의 수비진들이 키 플레이어죠. 진짜 키. 계속 열려요, 지금.
아, 아 열려요?
예, 그러니까 요번에도 아마 리버풀은 수비를 확실히 하지 않으면 맨유한테 더 크게 아, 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 노우진 씨 같은 경우에는 맨유의 삼 대 일 승을 예상하셨고 우리
네.
저는 이 대 일.
차 위원님은 리버풀의 이 대 일
네.
네.
승리를 예상하셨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경기를 지켜보실 텐데요. 재미나게 지켜보시면서 몇 대 몇을 이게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저희가 진짜로 선물을 드립니다.
네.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네.
왜냐면 저번에도 저희가 선물을 걸었는데 정확하게 맞히신 분들이 <laughs> 없었어요.
네. 영 대 영 무승부를 아무도 예측 안 해주셨죠?
네, 네.
아니 근데 정말 이렇게 승부 예측을 할 때
네.
네.
비기는 걸 하고 싶을 수도 있는데 비기는 건 왜 안 만들죠?
비기는 건 제가 할게요. 그럼 비기는 거는 제가 하겠습니다. 일 대 일.
정말 이, 이 축구의 묘미는 그거잖아요. 비기는 거.
네.
계속 리버풀은 지금 비기는 거 위주로 가는데 비긴 어게인이?
예?
진행해요 빨리.
끝났어요.
아니 꼭 끈, 끈 마무리를 이렇게 해야 되나?
안녕히 계세요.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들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정말로 선물 드릴 테니까 스코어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쁘게, 진짜
아.
아,
숨가쁘게 달려왔어요.
네.
무슨 엄청 대장정을 지금.
네. 아우, 아니, 우리만 수고한 게 아니라 우리 제작진 다 수고했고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모든 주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